액운이 많이 딸 때는 신장부라든가 이런 거를 지니는 게 내 몸을 호위무사를 하기 때문에 돈 그거 조금 아끼면 뭐래. 그냥 다른 데다 투자해갖고 금전 날리고 좋은 사람들하고 인연이 끊긴다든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는 게 좋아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이제 일반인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제 내년 병오년 신년운세 한번 여쭤볼 건데요.
예.
오늘 주인공분들은 이제 육십삼 세, 그리고 내년에 병오년에 육십사 세 되시는 토끼띠 분들의 신년운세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이 보셨을 때 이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흐름은 어떻게 보이세요?
별로 별로였어.
별로. <laughs> 아, 그쵸. 선생님이 또 지지난 영상에 또 좀 조심해야 할 띠에 토끼띠 분들이 계셨어요.
예. 예.
그래서 이분들은 좀, 좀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년에는 보면 신년은 어, 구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서를 잡을 때는 항상 시, 너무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대신에 내년에는 문서를 안 잡는 것도 괜찮아요. 음, 괜찮고, 만약에 문서를 잡아야 된다 그러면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어, 일단은 저에게 상담을 하시던, 음, 다른 분한테 상담을 하시던, 어, 해서 심사숙고를 잘 해, 하셔가지고, 어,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특히나 개별 상가라든가 오피스텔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주식, 코인, 비트코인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음, 네네. 건물 투자 쪽.
실체 없는 투자 이런 쪽은 가급적이면 거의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 안 하는 게 좋다.
그런데다가 삼재, 삼재에다가 내년에는 또 별로 해운단년하고 병오년하고 별로 맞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맞지도 않고 그래서 안, 좀 안 좋은 해다.
아, 진짜요? 음,
근데 이제 뭐 다 그러는 건 아니니까 꼭 좀 상담을 좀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리고 건강, 건강 쪽이 좀 안 좋을 것 같아.
건강 쪽이.
어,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은데 낙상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
아, 네네.
그리고 이월 달과 이월에, 이월에 망신 조심하시고, 망신, 망신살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망신이라는 구설이에요.
음, 네.
구설이고, 가정을 좀 충실히 보살펴야 될 수 있다. 내년에 이월에.
음. 네네.
그리고 팔월, 팔월에는 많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 팔월 달에는 좀, 어, 주의를 하시는 게 주의보.
팔월 달에.
팔월은 주의보.
아.
어, 우리가 바람 강풍, 바람 강풍 뭐 비 이런 눈 이런 것만 주의보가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의 운세도 주의보가 있다.
아.
요때는 절대로 금전이 내 주머니에서 나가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돌아오는 길 없어. 어, 이거는 나한테 보나, 볼 필요도 없어.
아.
이런 거는 진짜야.
음.
어, 하고 그렇게 조심하면 될, 육십삼 년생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정리는 하되 좀 피, 불필요한 사람은 정리를 좀 해야 될 시기다.
음, 인간관계를 조금 쳐낼 사람은 쳐내야 된다.
음, 하고, 음, 음, 어, 그래, 그, 그렇게 하고, 어.
네.
그러고 남, 어, 남, 다른 사람과 동행을 해서 등산이라든가 암반타기라든가 이런 거 좀 주의하시고, 뭐 영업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이나 장사 뭐, 뭐 이런 거 기타 등등이잖아.
음. 네네.
근데 상가집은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아.
상가에 가면은 내년에는 기운이 안 좋아서 안 좋은 기운들을 붙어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영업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내 몸이 좀 아프고 으슬으슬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상가집을 다녀왔는데 어? 갑자기 급성으로 막 예를 들어서 구토 증상이라든, 증상이라든가 그 다음에 눈이 아프다든가 머리가 아프다든가 고열이 난다든가 감기균처럼 이렇게 일어난다든가 하면 저한테 바로 상담하세요.
네. 어. 네.
음, 이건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뭐 그런 증상들이 약간 뭐 신병 비슷하게 오는 경우도 있나요?
어, 신병 비슷하게 보다는 비슷할 수도 있는데 증세가 그거보다는 애군, 아, 애군이야.
액운 때문에.
어, 몰고 들어오는 거야.
아.
부정이야. 상문부정.
음.
상문부정을 들고 얘 잘 타시는 분들이 있어. 왜? 예를 들어 우리처럼 신의 기운이 강한, 신, 신기가 강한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은 또 더군다나 많이 타요.
네. 아. 근데 그럼 어떻게 보면 이분들 육십삼 세시죠. 지금은 현재 육십삼 세이신 토끼띠 분들은 내년에 조금 들어보면 조심해야 될 것도 많고 정말 좀 좋지 못한 해운년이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좀 긍정적인 운기가 있다면은.
응, 응. 응. 그, 어, 운기가 있다면 긍정적인, 내가 봤을 때는 이분들은 무조건 삼재부는 삼재부를 지니는 건 좋아요.
네. 네. 음.
좋고, 그러고 만사대길이나 요런, 요런 쪽으로. 왜? 어, 애군이 많이 딸 때는, 어, 삼재부 뭐 신장부라든가 신장가호부라든가 이런 거를 지니는 게 내 몸을 호위무, 호위무사를 하기 때문에 돈 그거 조금 아끼면 뭐, 뭐, 뭐래.
네.
그냥 금전 날, 다른 데다 투자해갖고 금전 날리고, 그 다음에 인간들, 사람들하고 또 좋아했던 좋은 사람들하고 인연이 끊긴다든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음. 네. 그쵸.
그러니까 하는 게 좋아요.
음.
뭐 육십삼 년생들이 대개 보면은 지금 어 고난이 많았고, 그다음 육십삼 세를 살, 살아오면서 고난이 많았고, 그 다음에 가정이 파괴되는 사람들이 많았다.
음.
어, 가정이 편치가 않았다.
음. 네네.
그리고 자식들과의 이별이 많고, 어, 부인과의 이별이 많았다. 그리고, 그리고 또 금전, 금전의 환란이 많았고, 구설이 많았고, 인간들한테 뒤통수 맞는 일을 경기 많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고 또한 정신건강이 매우 안 좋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건강은 항상 간이라든가, 어, 비장기 교통계, 콩팥, 어, 그리고 저기 뭐냐 그거 심혈관, 심혈관이란다.
음. 네.
저기 그 다, 혈당이라든가 고지혈 요런 거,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된다.
음.
시, 어, 식, 그 식이요법을 많이 하셔야 되니 앞으로는 내년을 빼고라도 어, 요즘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내년에는 가급적이면 뭐 사업을 오픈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자제하셔.
아. 음, 일을 좀 벌어놓으면 안 되는 분들.
정말이야. 음, 어, 그거 가, 그냥 엎드려 있어.
아.
어, 무서운 거야, 삼재는. 삼재 때는 무서운 거고, 그 다음에 해운단년하고도 맞질 않는 해운이다.
음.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이분들 어떻게 보면 또 삼재 때문에 조금 더 힘든 한 해를 보낼 것 같은데, 정말 이런 분들이 정말로 이제 애군이 필수이신 분들이신 것 같고, 조심해야 될 달들 아까 선생님 말씀해주신 팔월 달 좀 하반기부터 조금 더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건가요?
더 힘들 수도 있죠. 더 힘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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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내년에 집에다 예전에 내가 알려줬던 예방법, 팥주머니, 양, 어, 자기가 신던 양말에다가 어, 팥을 어, 한 움큼 담아서 그냥 자기가 자, 자는 방, 안방에다가 군데군데 던져놓는 거야.
아. 음, 팥주머니. 네.
던져놓든가 아니면 걸어놓든가 하고, 현관문에다가 팥주머니를 걸어놓든, 걸어놓는 방법.
음. 음.
거기에다가 이제 그 복숭아 나무하고 같이 집어넣고, 약쑥 있잖아. 약쑥을 같이 넣어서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좋다. 이게 그, 그거를 액운을 예방하는 게 상문이라든가 모든 거에 액운을 예방하는 쪽으로 어, 좋다.
아. 좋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하셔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분들을 위해서 또 좋은 말씀, 조언이 되는 말씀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어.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자, 시청자 여러분 다 육십삼 년 토끼띠 이렇게 운세를 좀 간략하게 보내드렸는데, 그래도 좀 자, 나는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 내 사주에서. 그러면은 송경법사하고 예약을 하세요.
음.
하-, 예약 신청을 해서 상담을 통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좀 꿀팁이라든가 이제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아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래, 그러다 보면 이제 금전의 손실이라든가 자기 건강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막아지면서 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다.
네. 음.
그죠?
음. 네, 맞습니다.
길이 전혀 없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어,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올해는 모든 게 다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부터는 좀 노력해서 살다 보면 좀 잘 풀릴 거야.
음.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구독자 제가 기도 많이 해드릴게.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영상 들고 올게요. 그리고 어, 다음 시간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 감사합니다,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네.